아, 이건 콩 심어놨구나. 옥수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심어 놓으셨네. 아, 이 여도 빈집이나. 아, 예. 여기도 저 빈집이네요. 집이 저 깨끗합니다. 집이 깨끗해가지고 난 또 사람 사는 집인 줄 알았는데 빈집입니다. 아, 여기는 저 금방 이사 들어와가 곧 살아도 될 것 같은데요. 집이 산 밑에 위치해가 있고 집 저 상태도 아직 좋습니다. 여기 보니까 방이 하나, 둘, 세 개, 방이 세 칸 같은데, 이 수도도 지금 바깥에 마당에 지금 놓여져가 있네요. 제가 참 매번 얘기하지만 이런 빈집 같은 경우에는 주인 연락처만 알면은 이 세를 주면 되는데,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저 주인이 이사 저 사정이 있어 갖고 뭐 이사를 가시든지 그렇겠지만은 이런 데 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꼭 계시거든요. 필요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래 빈집으로 놔두지 말고 이렇게 소개를 해주면은 참 좋은데, 요것도 방인데 요거는 이제 흙집이네. 흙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. 앞에 마당도 널찍하고 요 귀촌생활 하실 분들한테는 이게 참 적당하게 좋은데, 안타깝습니다. 뭐 주인을 알 길이 없어요. 아, 이게 여도 마당에 우물이 있네. 아, 이 마당에 우물이 있습니다. 요건 돌로 이렇게 담을 쌓아놨네. 이게 숲을, 저 잡풀들이 이리 저 마당 안에까지 치고 들어오는 거 보니까 여기도 저 빈집 된 지가 조금 된 것 같습니다. 아, 참. 이 산밑이라 갖고 공기도 선선하니 참 좋은데. 예, 잘 보고 갑니다. 예, 지금 마을 이래 둘러보고 있는데, 이 동네가 저 풍경도 아담하고 좋습니다. 그런데 이 빈집들이 눈에 조금 뜨이네요. 동네 환경은 참 좋은데, 여기도 빈집이네. 보니까 마당에 저 감나무도 있고, 아, 이거 옆에 여는 그 창고가 완전 흙집으로 지금 지어놨네요. 이 집도 마당도 넓고 좋은데, 이 동네 주민분을 좀 만나볼라 카이. 전부 다 안 계시네. 아이고. 예, 마을에 지금 일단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빈집들이 좀 보입니다. 동네가 되게 이뻐요. 이게 지금 보다시피 얘는 주로 저 보니까 고추 농사를 많이 지으시네. 제가 저 뜯으니까 동네 개가 짖습니다, 지금. <laughs> 아, 동네 진짜 아담하다.
앞에 요 저 계곡 그 개울물도 흐르고 있고. 이게 촌 저 시골 마을을 다니다 보면은 동네가 이 운치가 있고 그런 게 이게 느낌상 딱 오거든요. 같은 저 촌 저 마을이라도. 근데 이런 동네 같은 경우에는 참 보기 좋네. 이렇게 꽃도 펴가 있고, 이 전부 돌담 돌을 얹어 갖고 이렇게 집 저 벽을 만들어 놓으셨네. 동네 저 주민분 좀 만나보려 그랬디 안 보입니다. 그냥 가야 되겠다. 동네가 되게 저 온화한 느낌, 그런 느낌이 저 듭니다. 야, 이거 호박 엄청나게 크네. 아, 이것도 저 뒤에 저 보이는 게 이것도 빈집입니다. 빈집. 이 빈집이 좀 있네요. 제가 언뜻 봐도 한 네다섯 가구 정도가 지금 빈집이 보입니다. 아, 여기 저 옆으로 저 흐르는 계곡물이 진짜 맑습니다. 깨끗하네요. 물에 이끼도 하나도 없고 계곡물 좋다. 아, 저것도 저 계곡 건너편에 오래된 저 빈집 한 채 보이네요. 야, 근데 저런 저 빈집은 정말 아깝다. 터도 상당히 저 좋아 보이거든요. 여기 있다고 완전 저 흙집이네, 흙집. 일단 개울을 일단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빈집이 된 지가 좀 오래돼 보이는데요. 이거 어디로 건너가야 되노? 아이고, 물에 빠질라 또.
아, 물이 진짜 깨끗해요. 이게 돌에 저 이끼, 물속에 이끼 같은 게 전혀 없으면은 이게 진짜 깨끗하거든요. 이끼가 조금 있긴 있네. 그래도 깨끗합니다. 많이 깨끗해요. 아이고, 나무가 오래되네. 뚝뚝 부러진다. 아, 여기 길이 있었는데 길이 없어졌구나. 아, 이거 저 흙집이 아니고 이거 무슨 좋은, 아, 저 무슨 보관 창고 같은데 보니까 이것도 거의 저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네. 보니까. 따그라, 이 타이트 가시 덩굴이 하여튼 제일 짜증납니다. 아, 이거 오래됐습니다. 이것도 오래됐고 뒤쪽으로, 아, 이게 집인데 집터만 지금 남아있네요. 지금 완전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아파라. 집터가 지금 완전히 다 무너졌습니다. 지금. 아, 집터가 완전히 다 무너지고 내려앉아 붙네. 여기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수풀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들어가지를 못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들어가는 길이, 아, 지금 풀들이 너무 많이 자라 가시. 이거 탱자나무네. 이걸로 주변에 둘러 쳐놔놓으니 지금 들어가지를 못하겠네. 아이고야, 이 안으로 이래 이래 들어가야 되나? 어이구, 한번 들어가 보자. 아, 뜨거라, 뜨거라, 뜨거라. 뜨거라. 거미줄 막 다 뒤집어 썼습니다. 아, 이 가마솥이 뚜껑은 없고 밑에 저것만 남았네, 솥만. 야, 이 계곡 바라보는 경치가 참 좋은데 이런 집은 정말 진짜 아깝습니다. 빈집으로 저 남겨놓기에는. 여기도 저 벽 그 형태를 봐가지고는 세면하고 그 흙하고 같이 이렇게 저 만들어 놓은 집인데, 아, 여기도 저 그런 대로 쓸만한데요. 여기도 참 조금만 수리해가 살 것 같으면은 좋은데, 노랗게 저 흙을 발라놨네요. 이게 사람 손길이 참 무섭습니다. 사람이 이래 안 사니까 금방 이래 집이 그 오래된 것처럼 이렇게 변해버리니까. 야, 얘는 참 제가 봐도 정말 아깝습니다. 이 터가 앞에 계곡도 밑에 흐르고 이거 얼마나 좋아요. 이 산 밑이라 또 그늘도 지고 그렇게 또 더운 기운도 없고. 아, 이런 집은 진짜 아깝다. 저 뒤에도 저 집이 또 한 채 보이네요. 저 뒤에는 도저히 못 갑니다. 아, 길이 있나? 한번 가볼까? 아따 그라. 이 반바지를 입어놔놓. 아, 여도 저 집이 한 채 있네요. 여는 옆에가 저 잠가놨는 거 보니 옆에가 부엌이고, 아, 여는 쪼매난 저 초가집이네. 방이 한 칸밖에 안 보이는데 여는. 아, 여도 좋다. 아, 진짜 이런 집은 제가 생각해도 너무 아까워요. 경치도 좋고 터 위치도 괜찮고, 연락처를 모르니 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좋은 위치 소개 좀 해둘라 그래도 연락할 방법이 없네요. 이렇게 저 돌담으로 이렇게 다 쌓아놓고, 옛날에는 참 이렇게 정성 들어가 만들어 놓았을 낀데 가족들하고 오손도손 얼마나 잘 살았겠습니까 여기서. 아, 오늘은 저 이래가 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우, 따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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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라. 사람이 안 살아나오니 마당에 이래 풀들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아, 제가 봐도 이거 참 근래 저 빈집 봐봤는 중에 터가 제일 저 눈에 띕니다. 조합이고. 예, 잘 보고 갑니다.